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장 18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우리 정현수 목사님, 담임 목사님께서 안식월을 맞으셔서 올 한 달 강단을 비우시기에 제가 손님으로 와서 여러분에게 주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효성중앙교회가 참 멋진 교회인 것은 10년간 사역한 담임 목사님에게 3달 동안 안식월을 허락하시는 그런 넉넉한 공동체다. 얼마나 멋있는지 모릅니다. 효성중앙교회 지체가 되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현수 목사님이 얼마나 멋지냐면 겁도 없이 3달 동안 안식월을 떠나세요. 교회마다 경쟁이 얼마나 심한데 담임 목사가 한 주일만 비워도 교회 집회와 교회 행사와 교회 여러 가지 모습의 빈틈이 보이는 그런 경쟁, 그런 시대인데 재충전을 통해서 이 교회를 더 넉넉히 섬기겠다. 그 하나님 앞에 그 다짐, 그 결심 이루기 위해서 순례의 길을 떠나시는 모습을 보니까 참 멋지신 분입니다. 이렇게 멋진 목사님을 목자로 모신 여러분 참 축하합니다. 아침에 일찍 왔어요. 근데 목사님이 전화 주셨습니다. 여행을 떠나실 준비를 하시면서도 마음은 효성중앙교회에 계시더라고. 아마 지금 다른 곳에서 예배 드리시겠지만 마음속에는 아유, 그 자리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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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야 되는데, 우리 목사님께 제가 전화 받으면서 제가 잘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다짐을 드렸습니다. 2부 예배하고 3부 예배하고 분위기가 굉장히 차이가 나네요.
3부 예배는 여러분 다 참 젊은 사람들 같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저희 화요 채플이 있고 목요 채플이 있는데, 화요 채플은 전통적인 예배고요. 예배 의식이 전통적인 예배고, 목요 채플은 이제 열린 예배인데, 이 열린 예배 할 적에 우리 학생들이 한 40분 서서 찬양합니다. 나이 든 교수들은 잘 못 따라가요. 허리가 아파가지고. 아, 근데 여기는 다 젊은 사람들로 보이셨네. 너무 찬양 잘하십니다. 아멘 하신 분만 젊은 줄로 믿습니다. 제가 섬기는 그 학교가 감신대인데 저 서울 서대문 사거리에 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날 제가 자동차를 타고 지나가다가 우연히 그 서대문 사거리에 있는 신한은행, 그 신한은행 건물 위에 붙박이로 서 있는 전광판 광고 하나를 보았어요. 마침 신호대기 중이었기 때문에 그 광고판의 내용이 제 마음을 붙들었습니다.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청년의 미래는 희망입니다. 기업가의 미래는 성공입니다. 우리 모두의 미래는 행복입니다. 부산광역시. 여러분, 인천시는 어떻게 소개하나요? 아니, 저는 이게 무슨 광고인가 했더니 부산광역시 지방자치단체 광고예요. 부산에 오시면 미래가 보장된다는 거예요. 야, 나도 부산 가서 살걸. 어린이 주일입니다. 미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다음 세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들여다보고 또 그 다음 있을 장래의 사태, 사건, 장래의 일에 대해서 준비해보자고 하는 어린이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이 바로 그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사무엘 얘기잖아요. 이 사무엘 얘기는 오늘 우리 주일 예배 이 맥락에 맞추어 다시 읽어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한 말씀으로 새김질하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이 돼요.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사무엘의 얘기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무엘상 1장, 2장, 3장, 4장 읽어보신 분은 곧장 아시겠지만 그 시대의 주인공은 사무엘이 아닙니다. 엘리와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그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그들이 요즘 우리식으로 말한다면 가나안 땅에 자리 잡고서 이제 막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제반의 문제를 이끌어가고 통솔해 가던 시대, 그 시대가 사무엘상 1장, 2장, 3장, 4장에 소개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무엘서 성경 초반의 얘기는 홉니와 비느하스 얘기입니다. 그 홉니와 비느하스를 소개하는 대목 속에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이렇게 말씀을 툭 전하고 있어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우리식으로 말하면 뼈대 좋은 집안의 자제입니다. 그 아버지가 엘리 제사장, 아직 이스라엘 땅에 왕이 세워지기 전에 그 나라를 통솔하던 사람은 제사장이었기에 그 아버지가 제사장이다. 그러니까 홉니와 비느하스 그들의 아버지는 대단한 인물이었다고 하는 것을 성경이 소개합니다. 더군다나 성경 많이 읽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엘리 제사장의 이 족보와 혈통이 저 레위지파 아론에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뼈대 굵은 집안의 후손이 홉니와 비느하스예요. 잘난 집안의 자식입니다. 좋은 집안의 자식입니다. 좋은 배경의 자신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사무엘상 2장 12절 말씀 보게 되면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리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번역에서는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이리 되고 있지만 원어 성경 보게 되면 이리 되어 있어요. 엘리의 아들들은 벨리알의 아들들이다. 엘리의 아들들은 벨리알의 자식이다. 이리 되어 있어요. 이 벨리알이라고 하는 말이 그 시대에 소위 어둠의 자식을 지칭하는 그런 용어입니다. 제사장 엘리의 아들들은 어둠의 자식이다. 이리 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합니다. 그 어둠의 자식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 사무엘이 등장하던 시대를 소개하는데 그 사무엘의 시대가 아주 어둡고 참담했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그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어느 집안 출신입니까? 사무엘상 제1장 1절 보게 되면 사무엘의 아버지와 어머니에 대한 소개가 나와요. 이리 소개되어 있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에브라임 땅 산지, 그러니까 엘리와 엘리의 가문들이 중앙에 핵심적인 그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던 그 집안의 자제임에 비해서 이 사무엘이라는 사람은 에브라임 산지 시골 출신입니다. 저 강원도, 우리 식으로 말한다면 강원도 산골 출신이에요. 저 인천 섬 출신입니다. 우리 식으로 말한다면. 사무엘은 배경이 형편없어요. 출신지가 산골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성경은 엘리의 두 아들들이 다스리던 시대에 사무엘이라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의 장래가 되고 이스라엘의 미래가 되고 이스라엘의 소망이 된다고 하는 것을 강하게 증거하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거든요. 그 표현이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여러분, 이 말씀 2장 18절 말씀은 이렇게도 번역할 수가 있어요. 여기 사무엘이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섬기다라는 말, 섬기다, to minister라고 하는 영어로는 그게 되어 있고, 원어 성경에서 섬긴다고 하는 말은 이런 뜻이 있어요. 항상 바라본다. 하인이 주인을 섬기는 자세가 여기 섬겼더라는 말의 본래의 뜻입니다. 종이, 하인이, 머슴을 사는 자가, 낮은 자가, 부하 직원이 상사를 섬길 적에 하는 자세, 여러분 어떤 자세입니까? 항상 어디를 쳐다봐야 돼요? 종된 자는 주인의 얼굴을 쳐다보는 겁니다. 섬기는 자는 자기를 부리는 자의 표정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솔로 있어서 사무엘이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이 말은요, 이 사무엘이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성장하였다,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서부터 하나님을 쳐다보며 성장하는 인물, 그 아이가 사무엘이었다. 성경이 그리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젊은이들이 하는 말 가운데 금수저, 흙수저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용어로 말한다면 사무엘은 흙수저입니다. 지금 사무엘과 대척점, 이 대칭 관계에 있는 그 엘리의 두 아들은 금수저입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은 금수저 배경을 가지고 있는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미래를 만들어 가신다, 그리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흙수저에 해당되는 사무엘이라는 친구를 들어서 이스라엘의 미래를 하나님께서 다듬어 가시겠다, 그걸 약속하고 있거든요. 무엇이 흙수저 사무엘로 하여금 이스라엘의 미래가 되고 이스라엘의 장래가 되고 이스라엘의 소망이 되는 그 역할을 감당하게 하였습니까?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쳐다보았더라. 여러분, 지식에 매여 사는 어린아이가 아니었어요. 그 부모가 그렇게 시켰습니다. 그렇게 도왔어요. 지식에 매여 살고 지혜에 매여 살고 학문에 매여 살고 업적에 매여 살고 스펙에 매여 사는 인생으로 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본다. 형이상학적인 진리, 이 인생의 진리를 향해서 쳐다보는 그 자세를 가지도록 어릴 때서부터 그를 작용하였기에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미래가 되었다고 성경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효성중앙교회 어린이들이 이 교회의 미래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효성중앙교회 우리 다음 세대가, 우리 청년들, 우리 젊은이들, 중등부, 고등부 이 다음 세대가 이 인천 지역을, 인천의 교회를 책임지고 있는 희망의 주인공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땅의 젊은이들이 흙수저라고 손가락질 받는 젊은이들이 3포, 4포, M포 시대를 살고 있노라고 좌절하고 있는 우리 젊은이들이 대한민국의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만한 주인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엇이 흙수저를 금수저 되게 합니까? 무엇이 절망의 사람들로 하여금 희망의 주인공 되게 합니까? 여호와 앞에서 주님을 섬겨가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뜻을 내 마음에 새겨가는 인생으로 자라나는 그 어린 세대가, 그 다음 세대가, 그 젊은 세대가 우리의 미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에 이 사무엘의 말씀을 다시 읽었을 적에, 그래요, 이 말씀이 다른 사람에게 주는 얘기가 아니라 내게 주시는 말씀인 것 같아요. 나도 흙수저이잖아요. 사도 바울의 용어로 바꾸어 얘기합니다. 우리 다 질그릇이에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으로 말미암아 보배로운 그릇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에 쓰임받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린이 주일에 우리가 여러분 이런 다짐을 하게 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기 19절로 21절 전반절까지 말씀은 이게 사무엘 덕분에 복을 받는 그 어머니 아버지 이야기예요. 성경 보십시오. 그의 어머니가 매년 제사 드리러 남편과 함께 성소에 올라갑니다. 제사장 엘리가 그 아버지 엘가나를 축복합니다. 그 어머니 한나, 여긴 그의 아내라 그랬지요. 그를 축복합니다. 세마포 에봇을 입혀서 성소에서 하나님을 늘 바라보게 하는 이 아이를 대신해서 엘가나와 한나 가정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 축복을 받았어요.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십니다. 세 아들과 두 딸을 더 낳게 하시면서 이전에 한나는 한 많은 여인이었지만 이제 한나는 감사와 보람이 넘치는 여인으로 바뀌어져 있다고 하는 소개장이 사무엘상 2장 19절로 21절 전반절까지 있는 말씀이에요. 자식 하나가 하나님을 섬기는 자식이 되었더니, 아니 자식 하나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인생으로 자라가게 하였더니, 아니 그 자식 하나에게 하늘의 무늬가 새겨져 있는 세마포 에봇, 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라. 무엇을 하든지 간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라. 그 염원을 담은 그 옷을 입혀주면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자라게 해주는 일에 헌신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이 한나와 엘가나를 엄청나게 축복하고 계시는 장면, 그게 19절로 21절 전반절의 말씀이에요. 자식 하나 까닭에 보람찬 인생을 살고 있는 아버지 어머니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새겨져 있는 소중한 메시지입니다.
저는 시간 나게 되면 저 서울 광화문 네거리에 있는 교보문고를 습관적으로 갑니다. 거기 이제 신간이 뭐가 있나 읽어보기도 하고 사보기도 하고 하거든요. 얼마 전에 읽은 책 가운데 이런 제목의 책이 있었어요. 왼수 같은 자식 서울대학 보내기. 야, 제목 하나 참 알량하더라고. 얼마나 쓰라려. 왼수 같은 자식이래요. 오늘 우리 2부 예배 시간에도 나누었지만 어린아이의 특징은 엄마 아빠에게 안기는 거잖아요. 엄마 아빠 오기를 기다리고 내 엄마 내 아빠 최고인 줄 알잖아요. 근데 어느 틈엔가 이 아이들이 엄마 아빠 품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떠나기만 하나요? 이제 남남이 되는 것이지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졸업하고 남자들 같은 경우는 군대 갔다 오고 나면 완전히 완전히 이웃집 아저씨로 변하는 모습이 부모된 자가 겪고 있는 마음앓이 아니겠어요? 아마 그런 표현인 것 같아. 왼수 같은 자식. 저는 아들만 둘이거든요. 그래서 잘 알아요. 잘 알아요. 그래서 딸 가진 부모를 제일 부러워했더니 우리 친구 가운데 딸만 있는 친구 있거든. 그리 말하더라고. 야, 왕 박사, 그런 소리 하지 마. 딸은 더해. 딸도 왼수 같다는 거지요. 그런데 역설입니다. 내 몸에서 낳았기에, 내 품의 자식이기에 왼수처럼 내 마음을 안타깝게 하지만은 그래도 부모의 마음은 서울대학 보내기, 좋은 대학 보내겠다고 하는 그 뜻이 거기에 실려 있어서 그 책을 읽어보는 내내 제 마음이 심란했어요. 여러분, 제가 그 책을 붙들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님, 주께서 선물로 허락하신 우리 자식 까닭에 부모된 내가 복을 누리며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왼수 같은 자식이라고 부르지 말게 하시고 선물로 허락하신 자식이라고 우리의 입술의 말이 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물로 주신 자식, 스카이 대학 보내기가 내 인생의 꿈이 아니라 선물로 주신 아들과 딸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이 우리 입술에 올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책을 읽는 내내 그런 도전을 받았어요. 여기에는 두 종류의 분이 계세요. 왼수 같은 자식처럼 지금 문제 일으키는 그런 아들, 딸들도 계시고, 또 그들을 품으면서 그래 이 녀석들아 하나님의 사람이 되거라 라고 기도하는 어버이들도 계시고, 어디에 처해 있든지 간에 다짐하십시다.
부모 덕분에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는 자식들 되게 하시고, 자식들 덕분에 하나님의 선물을 고백하는 부모 되게 하셔서 부모 자식이 하나 되어 하나님의 은혜를 온 누리에 고백하고 나누어 갈 만한 보람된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이가 있기에 어른이 있고 어른이 있기에 어린아이가 있다고 하는 이 평범한 이치를 마음에 되새기게 되면서 부모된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됨으로 말미암아 내 자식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자라가는 그런 젊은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런 젊은이들을 지켜보면서 부모된 나도 하나님 앞에서 헌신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은 이렇게 끝납니다. 여기 사무엘상 2장 21절 말씀 후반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자, 사무엘상 제2장 21절입니다. 자, 시작. 따라하십시오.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다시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근데 여러분 사무엘상 2장 3장 읽어보게 되면 이 말이 여러 번 나와요. 사무엘이 여호와 앞에서 자란다라는 말이 여러 번 나옵니다. 가령 조금 내려가셔서 2장 26절 보시게 되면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그리 쓰고 계시거든요. 그러다가 3장 저 19절 가게 되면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자란다고 하는 말이 세 번씩이나 나오고 있어요. 자라는 것은 그 스스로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집에다가 이 아이를 심어놓는 일은 부모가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마당에 심겨진 아이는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자라고 있는데, 그러니까 심는 자는 사람이지만 자라는 것은 어린아이예요. 근데 이 어린아이가 하나님 앞에서 자라나게 될 적에 마침내 어떤 은혜를 덧입게 되느냐, 그게 3장 20절 말씀이거든요. 사무엘상 3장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부모는 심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다가 이 아이를. 아이는 자라납니다. 하나님 앞에서 성장합니다. 그래 세월이 가가지고 온 이스라엘이, 동서남북 온 세상 사람들이 사무엘이 하나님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받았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더라. 여러분, 이 말씀의 주어가 다 달라요. 부모는 심어놓았습니다. 하나님의 집에다가. 그 아이가 하나님 앞에서 성장합니다. 세월이 지났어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저를 하나님의 선지자로 세우신 것을 알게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오주여, 미래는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심어야, 심는 정성이 있어야 되고, 심는 헌신이 있어야 되고, 심는 눈물과 땀의 희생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준비해야 여러분 내일, 그 다음 내일, 또 그 다음 내일 가서 이 하나님 앞에서 자라난 이 다음 세대가 온 세상 사람들 앞에 여호와의 선지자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지도자로 세우심을 받은 줄을 인정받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살아있는 삶의 시간 속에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마음을 심어주었더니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심어주었더니 우리 젊은 세대에게, 세속의 자본주의적 사고가 아니라 하늘나라의 가치관을 심어주었더니 우리 청년 세대들에게, 그랬더니 10년 20년 다음 세대에 남과 북이 통일되면서 하나님이 저들을 통해서 일하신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더라. 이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기도하고 준비하고 헌신한 우리 모든 효성교회 식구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이에요. 주여, 우리 아이들이, 내 다음 세대가 하나님 앞에서 성장하게 하시옵소서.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그들로 하여금 저들이 하나님 앞에서 섬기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신앙의 가치관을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어서 미래는 하나님이 저들을 높이 높이 들어 사용하시는 역사, 그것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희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효성중앙교회가 이 은혜를 누려가는 복된 믿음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